카드 명세서에 칼 구입 목록이 있어서 구입처 가서 확인한 거예요. 사장 증언에 의하면.
뭐 하는 거야 지금? 어? 아프네 붙잡고 뭐 하는 거야? 야, 봉이 아니라 그랬잖아.
데리고 나가.
형!
나가.
어? 야, 봉이야, 너 아니잖아. 너 아니라고 얘기해. 어? 너가 죽인 거 아니잖아. 봉이야! 봉이야! 너!
왜 봉이는 자기가 안 했단 말을 안 하지? 왜 입을 다무는 거야? 저 형사님.
봉이 맞는 것 같아.
네?
일단 봉이가 흘린 단서 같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먼저 없애자. 자백하면 끝이야. 서두르자.
왜죠?
어?
봉이한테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요. 친동생도 아닌데.
내가 아니라 정순경이 그 자리에 있었어도 같은 생각할 거야. 봉이 그동안 너무 힘들었어. 근데 할머니까지 그렇게 됐잖아. 봉이 이제 행복할 권리 있어. 난 봉이가 강덕수 죽였다고 해도 그 선택 지지해. 싫으면 넌 빠져도 돼.
아니요. 저도 할게요.
나는 그러면 신고자 만나볼 테니까 넌 최용주 만나봐. 눈치 못 채게 슬쩍 가봐.